가압류 신청은 채권자가 채무자가 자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우려가 있을 때 채권자가 법원에 신청하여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임시적인 보호 조치를 요청하는 절차입니다. 변호사는 이 절차를 통해 채권자가 재산을 보호하고 채무자가 변제할 능력을 상실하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압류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채권이 확실하고 가압류 대상 자산에 대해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가압류의 필요성과 채권자의 권리를 입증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여 법원에 제출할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신청서에는 채권자의 정보, 채무자의 정보, 채권의 내용과 금액, 그리고 가압류 대상 자산에 대한 세부 사항이 포함됩니다. 변호사는 법적 절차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필요한 서류와 증빙 자료를 함께 제출하고 법원이 신속하게 가압류 결정을 내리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채권자는 채무자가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